안녕하세요, 네온 여러분. 라멜레온이에요. 드디어 새로운 장비가 하나 늘었습니다. 아이디어스 작가 스토어에서 처음으로 구입을 해봤는데요. 대부분 아는 곳이기도 하고 이 장비가 여기가 제일 싼데 아이디어스 작가가 아니어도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몇 달간 고민 고민 끝에 동생이 사준 새로운 장비가 뭔지 한번 뜯어봅시다. 오늘은 이걸 사용한 드럼 세탁기 쉐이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슈링클스입니다. 슈링클스를 사는 순간 또 다른 레진의 세계가 펼쳐진다던 설명을 까먹을 뻔했어요. 상자 옆을 보면 히툴 사용법이 간단하게 적혀 있습니다. 종이가 7분의 1로 줄어든다고 해요. 반대쪽엔 사용 가능한 곳, 사용 시 주의사항이 쓰여 있어요. 12세 이하의 어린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해주세요. 드디어 꺼내봅니다. 와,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뽁뽁이를 빼주고 나면 두둥. 12세 이하 어린이가 못 사용하는 이유가 열기 플러스 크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컸어요. 열풍 세기는 0단계, 1단계, 2단계로 조절할 수 있네요. 아이디어스는 슈링클스 불투명 종이가 품절 상태라 다른 곳에서 슈링클스 종이와 빵빵이를 주문했습니다. 불투명 종이가 딱 그림을 깔고 그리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느 정도로 잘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빵빵이 그림 잘 보이시죠? 슈링클스 종이에도 설명서가 하나 있네요. 슈링클스 종이에 그려도 되는 그림 도구가 무엇인지, 사용하면 안 되는 게 뭔지부터 상세하게 다 적혀있고 히틀 외에도 사용 가능한 가열 기구들이 무엇인지 쓰여 있더라고요. 빵빵이와 펀치를 비교해볼게요. 빵빵이는 원하는 위치에 정확히 뚫기 편하고 좀 더 깊은 곳에도 구멍을 뚫을 수 있습니다. 펀치로도 한번 뚫어볼게요. 제일 깊숙이 뚫어봤지만 그래도 빵빵이보다 훨씬 얕게 뚫린 게 보이시죠? 그럼 세탁기에 돌릴 옷을 그려줄 건데요. 제가 그리는 게 누구의 옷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힌트 나갑니다. 빨간 긴팔과 노란 반바지, 하얀 양말을 돌릴 거예요.
두 번째 힌트, 누나가 좋아요. 여기까지만 해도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혹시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뒤 세 번째 힌트 나갑니다. 세 번째 힌트는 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 이 정도면 다 맞추셨겠죠? 사인펜도 사용 가능하다고 쓰여 있어서 컴싸와 빈티지 형광펜으로 색칠을 해줬는데 겉보기에 다 마른 것 같아도 다 마르지 않아 손에 묻어나더라고요. 하루 정도 충분히 말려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양말은 페인트 마카로 칠해줬습니다. 이제 컴싸로 다 라인을 그려준 후 잘라줄게요. 여러분은 꼭 말리고 잘라주세요. 짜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잘 되는 가위를 샀습니다. 이때까진 어떤 일이 생길지 1도 몰랐다. 그림 테두리로 여유를 조금만 남긴 채로 하나씩 따로따로 잘라줄게요. 쪼꼬미 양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제 드럼 세탁기의 문 모양 쉐이커를 만들어 봅시다. 비율에 맞춰 레진을 붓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실리콘 컵을 계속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조금 덜 섞여도 컵이 살짝 불투명한 상태라 발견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더 많이 저어버립니다. 드럼 세탁기 문처럼 메탈 쇠색으로 만들어주고 싶어서 펄 파우더 블랙과 화이트를 섞어줬어요. 화이트 펄 파우더를 듬뿍듬뿍! 가루는 더더 뭉치지 않도록 잘 저어주세요. 오, 메탈색 너무 예쁜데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제 원형 몰드에 부어줍니다.
기포도 제거해주고 12시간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히툴로 그림들을 수축시켜볼게요. 완전 오징어 같아요. 저렇게 꼬불꼬불해져서 안 펴지는 거 아니야? 걱정했는데 점점 조금씩 다시 펴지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조금 덜 펴져도 걱정은 no no! 평평한 걸로 눌러서 펴주시면 됩니다. 옆에 눌러놓고 바지도 줄여줄게요. 뽑아도 또 신기해요. 꼬불꼬불 거리다가 다 되고 나면 쫙 펴지는 게 어떻게 저렇게 되는 거죠? 바지도 눌러주고 이제 쪼꼬미 양말들을 더 쪼꼬미로 만들어 볼게요. 원형틀을 타령해주고 돌솥밥그릇 같은 느낌이지만 이건 드럼 세탁기 문입니다. 이 안에 빨래를 쏙쏙쏙 이대로 넣으면 팬들이 지워지고 번지기 때문에 레진으로 한 번씩 코팅해 주셔야 해요. 종이를 코팅하고 남은 레진을 틀에 발라주고 필름을 붙여줍니다. 이제 도밍을 해줄 건데 세탁기니까 버블버블한 느낌을 표현해주면 예쁠 것 같아서 비눗방울 스티커로 꾸며줄게요. 기포를 제거해주고 스티커들을 짠! 앞면 완성! 벌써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제 세탁기에 돌릴 짱구의 옷들을 넣어줍시다. 잉? 양말 한쪽이 어디 갔죠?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서 짱구가 한쪽을 잃어버렸다는 현실성 있는 스토리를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세탁기 물을 받고 세제를 넣어줍니다. 깨끗하게 많이 많이 넣어줄게요. 하늘색 세제도 마구마구 넣어줍니다. 빨래와 세제를 다 넣었으면 이제 세탁기 문을 닫고 돌려야겠죠? 이쪽을 뒷면으로 해줄 거라 워싱이라고 붙여주고 싶었는데 알파벳 스티커가 너무 커서 워시까지만 붙여줄게요. 은퇴 투명 알파벳으로 붙이다 보니 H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실버 알파벳으로 붙여줬습니다. 이제 전체에 레진을 펴발라 도밍해주고 나면 짜잔! 세탁기 쉐이커 완성! 아쉽게도 레진이 흘러들어가서 빨간 틴의 한쪽에 붙었지만 너무너무 귀여운 짱구 세탁기! 오늘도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